이슈 있는 것 같은데.
나 impostor.
시켜서
저인 듯.
여기서 힐하지 말고 피하는 거.
피하는 거 피하는 거. 딜하지 말고 피하는 거.
아, 자,
자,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로 와요.
바운스요?
바운트르 이거 피하고 저걸로 가서 바운드르. 바운트르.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운트르 나이스.
나이스.
자, 돌아서 움직여줘야 딜 안 맞아요.
이건 피해야 돼. 이건 피해야 돼. 쿵쿵 받은 건 피해야 돼.
아이고야.
이거 끝나고 이 부분부터 브리핑 좀만 해드릴게요.
예. 이거 보고.
오케이, 보고 보고.
패턴 좀 보고. 유령 패턴 4명? 5명?
할만한데?
6명.
3명.
할만한데? 두 번 휘둘러요. 아니구나.
카운터 여기
이거 유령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비비고.
비벼, 비벼.
저거 잡히면 안 돼요.
비벼.
아, 피피다. 아, 못 봤다.
잘 가고. 바깥으로.
비린드 다 빠져요.
아, 카운터보다 못 봤다. 아.
방극기 안으로, 안으로.
카운터, 카운터 안으로.
손잡이, 손잡이. 이거
오케이.
차차론 공대장이에요.
처럼 공대장.
앞뒤 앞.
유령!
카운터.
아,
뭐?
여기다.
아, 죽으면 안 됐는데.
이제 파티를 조정할 수 있는.
카운터.
아, 카운터 쿨이야.
아, 그게 날라오네.
여기 카운터.
앞뒤야.
아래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비벼, 비벼.
비비고. 2. 안으로.
우와.
오! 와. 아슬아슬했다, 이거.
분신 어딨어?
아직 없어.
여기 있다.
나왔다.
여기 카운터 위에 차차론 카운터.
1번 찍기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비비고.
비벼, 비벼.
그리고 하나.
한 마리.
여기.
3시.
셋이.
차차론 카운터.
아, 나 카운터 없는데 지금?
3시 유령.
아, 안 맞았어?
외적. 까비.
9시 유령.
다시 아웃.
9시 카운터.
카운터가 없어.
카운터 쿨일 땐 그냥 아예 근처로 가지 말아줘. 헷갈려 사람들이.
오케이, 오케이. 아, 떨어졌다, 이씨.
저거 그리고 유령 패턴 때는 반격기 때 무조건 손잡이로 가야 돼. 맞으면 떨어져.
예.
유령.
11시 반.
2시, 2시.
11시 카운터.
나이스. 비비고.
비벼, 비벼.
오케이.
됐다.
뛰어.
근데
파티장 넘겨야 되는 거 아니?
넘겨지나? 안 넘겨줘요.
아, 오케이.
일단 틸.
어, 주라. 아, 저거 맞았네.
어?
있습니다, 찌순이.
어? 이거 피지컬로 보여주나?
<laughs>
딜만 하면 된다, 딜만.
파티장 안 넘겨지냐?
카운터 안 쳐도 됨, 이제.
이게 될 건데 근데 이거 어차피 되게 힘들 거야.
딜이 안 나와서.
롱어 파티장 안 넘겨져?
형 넘겼어. 넘겼어요.
어, 넘겼어?
어, 아닌가?
아니, 차차,
1번 찍기.
응, 하차리구나.
내가 파티장이야?
차차론이 공장이. 네.
어, 너 파티장이라니까.
어떻게 넘기는데?
그 관전 종료하고
컨트롤.
완전 대상 변경 누른 다음에.
이번 파티한테 그 공격대장 넘기기 기능이 있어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컨트롤.
오케이, 보냄, 보냄.
됐다, 됐다.
오케이.
아, 30초 남았다, 광폭화.
<laughs>
광폭도 한번 구경해봐. 개판이나. 뭐 유령이 두 마리씩 나와. 아이고.
우리
아, 너무 아깝다.
자기.
아.
나왔다.
잘했는데 이제 각이 나와.
오케이. 브리핑.
간단하게 브리핑할게요. 그 아까 바운트를 썼잖아요. 30, 그 유령
네.
네.
전에.
네.
네.
바운트를 쓰고 나서 걔가 바닥을 6번 찍거든요.
네.
쾅쾅쾅. 예.
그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바운트로 주위를 다 같이 돌아줘야 돼요.
예.
그 바닥 찍는 게 거기 있으면 다 딜이 들어와요.
그 주변을 돌아야 된다고.
네, 주변을 돌아줘야 돼요.
아.
그게 장판